안녕하세요. 달려라 황소입니다. 미국 증시 소식을 현지 언론에 근거해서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는 간단 브리핑입니다. 나스닥 기술주가 주도한 증시 하락이 이틀째 이어졌습니다. 테슬라를 비롯한 하이테크 기술주가 큰 폭으로 떨어지며 하락을 했는데요. 특히나 테슬라는 오늘 또 6.35%가 하락하면서 이틀 동안 13% 넘게 떨어졌습니다. 흑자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했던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많이 놀라셨겠네요. 어제 하락의 원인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일단 이번 주 실업급여 신청자의 증가였습니다. 1.4 밀리언의 인원이 신청하며 실망감이 증가했다고 CNBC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만 실업급여 신청자 숫자가 폭증한 것이 아닙니다. 저번 주에는 1.3 밀리언이었고 지속적으로 1 밀리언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오늘 하락에 대한 어떤 특별한 원인도 없습니다. 어제 하락에 대한 단순한 연속으로 보기에는 처해져 있는 상황이 매우 복잡합니다. 미국 증시에 깔려있는 어두운 그림자 몇 개를 찾아봤습니다. 첫째는 어제 이슈가 된 실업급여 신청자가 처한 현실입니다. 일반 실업수당은 26주지만 코로나로 인한 실업수당은 39주까지 가능했는데 그 기간이 7월 말로 끝나가고 있어 이제 총 1,300만 정도 육박하는 실업자가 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버텨야 하는 상황이 닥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의회와 재무부 쪽에서 조금이나 연장하거나 아니면 돈을 줄여서 지급하는 것도 고민하고 있기는 합니다. 이 내용은 인당 $1,200의 그 지원금과는 별개의 사안입니다. 만일 실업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코로나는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다시 모든 경제활동이 위축된다면 하반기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3월과는 질적으로 다른 상황으로 몰리게 됩니다. 실업급여는 바닥났고 소득은 없어 소비가 급속도로 얼어붙게 되고 경제활동은 더욱 둔화되며 그동안 정부 지원금이나 보유 현금을 쓰며 버텨왔던 회사도 파산에 몰릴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어려움이니 제로 금리를 통한 유동성 공급을 하거나 일반 회사채 매입을 해서 버텨주겠다던 연준도 더 쓸 카드가 없습니다. 진짜 본격적인 경기 하락 국면에 접어드는 것이죠. 이런 상황이 되면 3월처럼 폭락을 하고 몇 주 만에 주식시장이 다시 상승 국면으로 계속 드라이브되는 상황이 오지 않습니다. 길고 긴 겨울이 될 수도 있죠. 이러한 두려움을 목전에 두고 왜 유독 하이테크 기술주가 먼저 두드러진 하락을 했을까요? 많이 올랐다면 떨어질 때 낙폭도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여러 기사 중에서 가장 공감이 가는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첫째는 많은 자본이 이익 실현을 하고 위험을 피해 안전자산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과, 둘째는 시장에서의 공포지수가 2월 말의 팬데믹 상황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하락이 될 때 상승폭이 가장 큰 주식에 피해가 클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제가 3주 전에 올린 7월 달에 체크해야 하는 5가지 사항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중에 월가의 대자본들이 분기별 포트폴리오 조정 차원에서 7월 달에 안전자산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 금시세 상승과 현금 보유 증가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둘째는 CBOE 변동성 지수, 일명 VIX라고 하는 지수가 있는데요. 공포지수 또는 공포 게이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지수와 S&P 500 지수의 갭이 크면 클수록 시장에서의 급락 가능성이 큰데 지금 현재 지수가 2월 말 코로나로 인한 폭락때와 비슷하다는 주장입니다. 이 지수 하나로 폭락이 임박했다고 말하는 것에 동의하긴 어렵지만 변동성 증가가 너무 커졌다는 분석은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은 예전 IT 버블 때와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현재 나스닥의 최상위 하이테크 주식들은 낡은 것을 바꾸어가는 미래 그 자체입니다. 수많은 공룡 리테일 스토어들을 모두 파산시키고 고속 질주하는 아마존은 이번 팬데믹에서 이익만을 추구하지 않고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선언을 할 정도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미래 가치를 현재 주식 가격에 너무 짧은 기간, 너무 빨리 반영했다는 것이죠. 200조 회사면 지금에서는 딱 적당할 것 같은데 미래 가치가 있는 회사다 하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고 200조 회사가 보름 만에 300조 회사로 바뀝니다. 주식 소유자 입장에서는 1000달러 주식이 1500달러가 되니 좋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200조 회사의 가치 증명이 아니라 300조 회사의 가치 증명을 해야 하죠. 그런데 주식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1500달러 주식이 3000달러가 곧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사는 이제 300조 회사가 아니라 600조 회사로 바로 변신을 해야 하죠. 앨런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식이 너무 비싼 것 같다고 한 게 그냥 엄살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미래에 실현되어야 할 가치를 현재 주식에 반영한 지금 눈앞에 놓여있는 현실은 가장 큰 경기 하락의 징조들입니다. 미 정부는 아직 나오지도 않은 코로나 백신을 두 군데 업체와 2조 원이 넘는 계약을 체결하고 백신 가격은 무조건 통제하겠다고 엄포를 놓는 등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코로나를 통제하고 모든 실업자를 빨리 직장에 돌려놓아야만 자신이 재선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어제 오늘의 상황이 일시적인 조정일 수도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바로 모든 기술주들이 다 반등할 수도 있죠. 주식시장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모든 기술주가 실업급여 신청 인원 증가라는 이유 하나로 이렇게 한꺼번에 빠지고 계속 하락 추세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말씀은 6개월에서 1년 미만의 주식 보유를 생각하시는 분, 그리고 특히 7월 중에 하이테크 주식들이 많이 오르는 것을 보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뭐 나는 상관없다, 최소 3년에서 5년 이상 바라보고 투자하신다 하는 분들은 제 영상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인생을 바꿔주는 주식이라는 내용으로 제가 처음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리먼 사태 때 폭락장에서 단순 하락했다는 이유로 시티뱅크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샀고 그때 당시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애플은 사지 않았던 저의 경험입니다. 단기 조정을 염려하시는 분은 현재 보유한 주식의 공정 가격이 얼마인지 꼭 살펴보시고, 장기 보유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해당 회사의 미래 사업 분야 그리고 예상 매출을 보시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리고 어제 간단 브리핑으로 디즈니를 살펴봤었는데요. 어제 오후 디즈니는 영화 뮬란의 개봉을 무기한 보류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예정된 디즈니의 차기 개봉작들, 새로운 아바타 시리즈와 스타워즈 새 무비들의 개봉 예정도 줄줄이 연기되는 모양새입니다. 디즈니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